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본 영상은 코로나 이전인 2019년 12월 중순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어느덧 중년의 나이가 되어버린 지금 나 혼자만의 시간을 위해 홀로 떠난 미얀마에서 4박 5일 여행기를 시작합니다. 이미 많은 시간이 지나버린지라 구태여 이 시점에 이 영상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 잠시 고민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추억의 영상으로 보시는 시청자분들께는 평온했던 시절 미얀마 양곤의 거리 풍경을 함께 보는 것으로 위안하고자 본 영상을 시리즈별로 만들어 올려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이 항상 그렇듯 특별한 에피소드나 별 재미는 없습니다. 이 점 감안하시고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년 이상 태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니 지난 날이지만 평소와 같은 공항의 모습을 보니 정말 새롭고 좋습니다. 오늘 제가 타고 가는 비행기는 오전 10시 20분 방콕 수완나품 공항을 출발해서 1시간 10분 정도를 날아 미얀마 양곤에 도착하는 미얀마 국적기인 미얀마 에어라인 UB020편입니다. 당시 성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왕복 68,000원대의 티켓을 구입했습니다.
적지 않은 적당한 인원의 탑승이 가능한 중형 비행기에 저렴한 가격임에도 간단한 무료 기내식이 나오는데요. 푸짐하지는 않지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샌드위치와 케이크 한 조각, 그리고 생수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는 커피와 음료까지 제공합니다. 이럴 때 가성비가 좋다고 해도 되겠죠. 기내식을 먹고 나면 잠시 졸 시간도 없이 곧 착륙한다는 방송이 나옵니다. 자, 이제 양곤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များပြုတ်ကျလာနိုင်သည့်အတွက် သတိပြုကြစေ လိုပါတယ်။လေ မမထွက်ခွာမီမိတို့ လက်ဆွဲပစ္စည်း များ နိုင်ငံကူးလက်မှတ် များကို နဲ့တပါးယူဆောင်သွားကြ ပါရန်အသိပေးအပ်ပါတယ်။မြန်မာမြို့သား
이 공항도 국제공항이지만 국내선과 함께 이용하는 작은 규모의 공항입니다. 공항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자가용인지 택시인지 구분도 안 되는 차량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마 제 목적지로 가려면 흥정을 해야 할 텐데 말도 잘 안 통하고 해서 그냥 공항버스를 타고 가야겠습니다. 전 바쁜 일도 없고 캐리어도 없기 때문에 불편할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공항버스를 이용하는 방법은 선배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고 미리 숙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용하는 데는 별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시내를 순환하는 공항버스는 노선이 두 개인데 초행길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전 술래 파고다 방면으로 가야 되니까 이 차를 타야겠습니다. 버스는 새 차인지 내외부가 모두 깨끗한데요. 시트는 좀 딱딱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오래 앉아가면 엉덩이가 좀 아플 듯 합니다. 이 버스를 타고 30여 분을 달려 술래 파고다 근처에서 내렸는데요. 정면에 보이는 것이 슐레 파고다입니다. 세라곤 파고다와 더불어 명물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태국이나 베트남처럼 오토바이는 보이지 않는데 자동차들이 무지 많아서 차량 정체가 심합니다. 처음 본 도시 풍경이 이색적으로 느껴집니다. 아마도 영국 식민지 영향인지 전체적으로 건물들은 유럽풍 스타일입니다. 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12월이면 한국에는 겨울인데 여기는 완전 한여름입니다. 우선 배가 고프니 뭐라도 좀 먹어야겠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많이 있는 식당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 식당은 사람들이 많은 것으로 봐 맛집일 것 같은데 여기서 대충 한 그릇 해결하고 가야겠습니다. 찐빵 같은 것들을 먹는 사람도 많고 미얀마의 대중음식인 모닝가를 먹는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저도 찐빵 하나와 모닝가 한 그릇 했는데요. 카메라가 대유를 먹었는지 영상이 녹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